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문원동 일원에 오피스와 오피스텔을 공급합니다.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지식정보타운역을 직통으로 연결하는 디센트로는 일 차 삼천구백육십구 점 영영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하 육 층 지상 십오 층으로 오피스텔 백이십육 실, 오피스 백삼십 실을 공급하며 이 차는 대지 면적 삼천육백칠십팔 점 영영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하 육 층 지상 십오 층 오피스텔 이백삼십삼 실, 오피스 백육십팔 실을 공급하며 일, 이 차 모두 합쳐 오피스텔 삼백오십구 실, 오피스 이백구십팔 실을 공급하며 오피스의 경우 저렴한 분양가로 투자자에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일부 호실을 제외한 모든 호실이 분양 완료가 되었으며 주거용 오피스텔은 서울로의 접근성이 뛰어나 분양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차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 오십육 타입 이십육 실, 팔십 타입 이십육 실, 팔십사 에이 타입 사십팔 실, 팔십사 비 타입 이십육 실, 이 차 이십오 타입 육십사 실, 오십삼 타입 백오십육 실, 오십육 타입 십삼 실. 오피스텔 오십구 타입의 경우 포베이 구조를 띠고 있으며 판상형 구조로 채광 및 환기가 좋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쓰리베이 타워형 구조로 채광 및 환기가 좋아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쓰리베이 타워형 구조로 실수요자의 선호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타워형의 경우 공간을 보다 넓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이 적은 세대에 적합한 구조입니다. 오피스텔에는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파우더룸을 제공하여 힐스테이트 브랜드 가치를 높입니다. 이십오에서 오십칠 제곱미터의 경우 원룸, 일 점 오 룸으로 일에서 이 인 가구에 적합한 구조로 원룸을 제외한 호실에는 광폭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파우더룸을 제공하여 소형 평형이면서도 공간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오피스텔은 전용 면적 이십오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대의 오피스텔을 공급하며 입주민의 편의를 제공하는 지하에는 개별 창고를 제공하여 계절이 지나 잘 쓰지 않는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제공하여 공간을 보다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한 주거 생활을 지원하며 입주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옥상 공원을 두어 과천시의 스카이라인을 감상하며 휴식할 수 있는 휴게 공간 제공. 개발 호재가 많아 미래 가치가 높은 과천은 주거지역으로 수도권에 손꼽히는 도시로 교통, 문화, 업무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으며 강남, 분당, 판교 등 지식기반 산업의 중심지와 인접해 있어 출퇴근이 용이하여 미래가치가 우수합니다.
여기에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가 들어서는 위치에 지하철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직통으로 연결될 예정이며 지티엑스씨 노선에 과천역이 예정되어 있고 미래 과천선 등 개발 호재로 인한 우수한 교통망을 갖춰 개발이 완료가 되면 잘 갖추어진 주거 환경으로 향후 높은 프리미엄이 예상됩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중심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는 생활, 편의, 환경 우수합니다. 중심 사업지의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과천시청, 과천정부청사, 대형마트 등 우수한 편의시설의 이용 환경이 좋으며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지속적인 개발로 인한 미래가치의 상승으로 주거 상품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오피스텔 내 다양한 조경 공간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며 각 동에는 센트럴 가든을 두어 정원, 공원을 제공하여 숲속에 온 듯한 느낌을 제공하여 만남의 장소 및 놀이, 휴게 공간을 제공합니다. 단지 특화시설을 두어 입주민의 편의를 제공하며 주차장, 통합관리 시스템을 두어 보행자 객체 인식하여 보행자의 이동, 동선을 인식하여 조명의 밝기를 조절하여 안전한 보행을 지원하며 차량의 이동 동선을 인식하여 조명의 밝기를 조절하며 비어있는 주차 공간을 인식하여 주차를 유도하는 등 편의시설을 두었으며 스마트 홈 서비스를 제공하여 스마트폰으로 각종 시설을 제어할 수 있도록 하여 입주민의 편리한 단지 내 생활을 지원합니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오피스텔은 이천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을 직결하는 프리미엄과 지티엑스씨 노선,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 제이경인 사십칠 번 국도 과천 봉담간 고속도로 등 개발에 대한 프리미엄과 잘 갖추어진 교통 인프라, 힐스테이트의 브랜드 프리미엄을 동시에 누리는 특별함을 느껴보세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오피스텔은 청약통장과 무관하며 재당첨 제한이 없고 주택 소유 여부와 관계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